생각보다 지금 우리나라 군에서도 엠 육십 기관총을 많이 사용합니다. 엠 육십 기관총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경기관총보다 한 체급 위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 더 많은 상황에서 적에게 유효한 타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하기 좋죠. 하지만 십 킬로그램대에 달하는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다 보니 헬기나 전차, 장갑차 등의 거치에 사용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당장 저만 하더라도 군생활 내내 엠 육십 기관총과 가깝게 지냈습니다. 기계화 보병부대를 나온 저는 케이 백 장갑차 거치 용도로 엠 육십을 사용했었고, 나중에 케이 이십일 장갑차로 바뀌었을 때에는 공축 기관총용으로 솔레노이드형 엠 육십을 사용했습니다. 참고로 솔레노이드는 전자신호로 총기를 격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파츠인데요. 보통 전차의 공축 기관총 용도로 많이 사용되죠. 아무튼 저는 엠 육십 기관총을 군생활 내내 가깝게 지냈는데 당연히 케이 쓰리만큼은 아니겠지만 훈련 상황 중에 가벼운 cook-off 현상도 겪어보고 기능 고장도 심심치 않게 겪었습니다. 전역 후에 제 소대의 부사관이었던 친구가 말해줬는데 제가 전역하고 얼마 뒤 훈련에서 케이 이십일 공축기관총에서 탄피가 이상하게 튀어 포탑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났답니다. 결국 포탑을 드러내서 수리를 완료했다는데 이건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재앙이죠. 아무튼 우리가 사용하던 엠 육십 기관총도 문제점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여기 엠 육십 기관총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국산 기관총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엠 육십을 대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관총 K 십육 기관총에 대해 점검해볼까 하는데요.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중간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케이 십육은 수리온 헬기에 거치하기 위해 개발된 신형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하는 기관총입니다. 개발 초창기 제식명은 케이 십이가 될 예정이었으나 이후 개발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하는 신형 경기관총 케이 십오가 개발되면서 아무래도 구경이 큰 기관총이 더 낮은 제식명을 사용하는 것이 좀 이상했는지 이후 케이 십육 기관총으로 제식명이 바뀌었습니다. 처음 개발되었을 당시에는 단순히 수리온 전용으로 개발된 총이 군에서 내부 평가가 괜찮았는지 기존에 사용하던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인 엠 육십을 전면 대체하는 방향으로 바뀌면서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제작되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군은 엠 육십 기관총을 폭넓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보병부대에서도 중대나 소대 단위에서 좀 더 고화력의 기관총이 필요한 경우 엠 육십을 운영하고 있고, 도입부에서의 제 경험담처럼 장갑차나 헬기, 초소 거치 용도로 사용되기도 하죠. 또 전차의 공축기관총으로 엠 육십은 지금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폭넓게 사용되는 기관총을 베트남전을 대표하는 구형 기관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게 다소 의아하긴 하죠. 오죽하면 과거 액션 영화의 가장 대표적인 캐릭터 중 하나인 람보를 상징하는 무기가 엠 육십 기관총이겠습니까? 하여간 제가 엠 육십을 직접 사용해보니 정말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이 이야기는 뒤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기존 엠 육십을 전면 대체하기로 결정이 된 케이 십육 기관총은 헬기 거치용으로 처음 만들어진 항공조준기와 탈착이 되는 방아쇠 그룹이 달린 승무원용뿐만 아니라 일반 보병용으로 신축형 개머리판을 장착한 보병용 모델과 전차의 공축기관총으로 사용하기 위해 가스 배출 구조를 바꾸고 핸드가드를 제거해 간소화시켰으며 전자식으로 방아쇠를 제어할 수 있도록 솔레노이드를 장착한 공축기관총 버전까지 세 가지 모델이 생산되어 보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서프샤크 브이피엔의 지원을 받아 제작이 되었습니다. 옛말에 작전에 실패한 장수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경계에 실패한 장수는 용서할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밀덕들에게도 보안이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정부와 기업에서 사용하는 암호화 수준과 동일한 정도의 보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서프샤크 브이피엔 try해보세요. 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에서 국내에서는 접근하기 어렵거나 늦게 올라온 작품들을 빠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정보 유튜버인 저에게는 매번 자료조사를 하는 것이 일상인데 그야말로 검열로 범벅된 천박한 대한민국 땅에서 구글링하는데 어려움이 많죠. 이런 걱정도 서프샤크 브이피엔과 함께라면 걱정 없습니다. 심지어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백 개 이상의 국가에서 삼천이백 개 이상의 서버를 가지고 있어 빠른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무기대백과 프로모션 코드 weaponwiki를 입력해 이십사 개월 구독하면 팔십삼 퍼센트 할인 플러스 삼 개월 무료 이용까지 시원하게 제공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K 십육 기관총의 스펙을 엠 육십과 비교하면서 간단히 알아볼까요? 일단 직접 운영하게 되는 군인분들 입장에서 가장 민감한 부분일 텐데요. 케이 십육의 무게는 가장 보편적인 보병용 기준으로 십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우리 군에서 사용하던 엠 육십 기관총이 십 점 오 킬로그램였는데 사실 크게 차이가 없죠. 너무 가벼운 무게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케이 쓰리 경기관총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케이 십오 경기관총은 더 무겁게 만들어진 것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지만 무거운 무게로 고통받고 있던 엠 육십을 대체할 K 십육 경기관총이 경량화에 성공하지 못한 점은 분명 아쉬운 부분입니다. 애초에 헬기에 거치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총이다 보니 경량화를 크게 염두에 두고 개발하지는 않았을 듯 하다는 킹리적 가심이 드는 부분이죠. 그렇다고 K 십육 기관총이 세계 유수의 현대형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탄 기관총과 비교해서 무거운 편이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직접적인 비교 총기인 미군의 엠 이사공의 현세대 모델의 경우 십일 점 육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죠. 다만 엠 이사공의 경량화 모델은 십 킬로그램 극초반대인 십 점 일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량화 모델의 경우 케이 십육보다 약간이나마 더 가벼운 총기인 거죠. 하지만 엠 이사공의 경량화 모델은 경량화를 위해 티타늄 등 고가의 자재를 사용했으며 총열이 짧은 경우도 있어 무게에서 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상당히 비싼 몸값을 가지고 있으니 케이 십육의 무게는 나름대로 선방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도 추후 개량 모델이 나온다면 그때는 조금 더 경량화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최근에 개발된 현대형 기관총이다 보니 엠 육십과 비교하면 편의성 면에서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 엠 육십 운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엠 육십의 총열 교환은 정말 끔찍합니다. 총열에 손잡이가 달려있지 않아서 석면 장갑을 끼고 뜨겁게 달궈진 총열을 빼야 하고 엎드린 자세에서 총열을 뺄 수도 없어서 총기를 밑으로 내리거나 부사수가 위험에 노출된 상태에서 총열을 교체해야 합니다. 심지어 이게 제일 짜증나는 게 총열에 양각대가 달려있습니다. 이건 직접 사용해봐야 하는데 총열 교체를 한다고 엠 육십의 총열을 뽑아내면 갑자기 무거운 기관총의 무게를 지탱하던 양각대가 총열과 함께 사라지면서 무게중심이 확 앞으로 쏠리게 되는데 이때 방심하면 그대로 땅바닥에 꼬꾸라집니다. 그 악명 높던 케이 쓰리 경기관총도 원터치로 빠른 총열 교환이 가능한 모델인데 엠 육십은 확실히 구형 모델이다 보니 총열 교환도 스마트하지 않죠. K 십육 기관총은 케이 십오 경기관총과 동일하게 원터치 총열 교환이 가능합니다. 연사력도 엠 육십 대비 훨씬 빠릅니다. 엠 육십의 최대 연사력은 대략적으로 분당 육백오십 발 정도가 나오는데 케이 십육의 최대 연사력은 분당 구백오십 발 정도에 달합니다. 군용 트럭이나 가벼운 은엄폐물을 사격할 일이 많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인 것을 감안한다면 상당히 강력한 매력적인 연사력이죠. 현대형 기관총이라면 너무나 당연한 확장성을 위한 피카티니 레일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도 케이 십오 경기관총처럼 전용 복합조준경도 함께 개발이 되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추세는 아주 칭찬하고 칭찬합니다. 정말 훌륭한 트렌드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조준경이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계자분들이나 군인분들에게 직접 인터뷰를 요청해보았는데 직접 사용해보았다는 분들과 인터뷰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참으로 아쉬운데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에 대해 확실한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실제 운용을 하고 있는 군인분들에게 직접 물어보았을 때 스펙으로는 말할 수 없는 작동 안정성이 훨씬 나아져서 기능 고장이 훨씬 줄어들었고 내구성도 확실히 좋아진 것 같다라는 좋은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보병용 모델의 개머리판은 신축형으로 만들어져 있어 다양한 체형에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방위산업청에서 제가 직접 견착해보니 제 체형에는 잘 맞긴 했는데 개머리판의 최소 길이인 상태에서도 꽤나 길어서 체격이 작으신 분들은 다루기에 조금 버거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쉬웠습니다. 승무원용 모델의 경우에는 선 상태에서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아쇠 그룹을 용도에 따라 탈거가 가능한데 케이 쓰리 파라 모델에 장착되어 많은 호평을 받은 보조 개머리판이 케이 십육 기관총 승무원 모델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펼쳐서 보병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이것도 큰 장점입니다. 예전에 개발사 관계자분들에게 들은 바로는 해외에 많이 수출되는 총기군이 의외로 기관총이라는 이야기를 들은 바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에서 큰 장점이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무기였죠. 케이 십육은 최근에 개발된 현대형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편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어서 어쩌면 총기 쪽에서는 이 케이 십육 기관총이 새로운 수출 효자 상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양한 베리에이션까지 있으니 더더욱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저번 영상들에서 국내 총기 관리에 대한 문제점을 여러 번 제기했는데 이 케이 십육 기관총 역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무리 현대형 총기를 개발해서 보급한다 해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같은 전철을 밟게 될 테니 말이죠. 아무튼 이번 영상으로 새로운 국산 총기 시리즈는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